안녕하세요, 여러분. 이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놓치고 있을지도 모르는 중요 신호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이미 우주의 신호입니다. 이제 우주가 여러분에게 보내는 메시지를 알아봅시다. 1. 신성한 주파수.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순간 우주는 여러분과 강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은 단순히 삶을 살아가는 수동적인 존재가 아닙니다. 우주와 함께 창조하는 공동 창조자입니다. 우주와의 이 연결은 여러분의 생각과 행동, 그리고 의도가 신성한 주파수에 맞춰져 있음을 의미합니다. 이 주파수는 여러분이 매일 겪는 모든 상황과 경험 뒤에 숨겨진 깊은 의미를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2. 신호 해석하기. 우주는 끊임없이 여러분에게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. 반복되는 숫자, 적절한 순간에 들려오는 노래, 우연히 마주친 대화. 이 신호들을 인식하고 해석하는 순간 여러분은 우주의 안내를 받게 됩니다. 중요한 것은 이 신호들을 단순한 우연으로 치부하지 않고 그 안에 담긴 의미를 찾으려는 노력입니다. 3. 장애물, 우주가 주는 시험. 여러분 여정에는 때때로 장애물이 나타나기도 합니다. 의심, 두려움, 그리고 외부의 혼란들이 여러분의 진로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이 모든 장애물은 여러분 의지와 신뢰를 시험하는 도전입니다. 이 시험을 통해 더 강해지고 우주와의 연결이 더욱 깊어질 것입니다. 장애물에 굴하지 말고 우주의 지침을 믿고 계속해서 나아가세요. 4. 신뢰와 항복. 여러분 삶이 더 쉽게 흘러가기 시작한다면 그것은 여러분이 우주의 흐름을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. 우주와 조화를 이룬다면 여러분은 더 이상 모든 것을 통제하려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. 대신 우주의 인도를 신뢰하고 필요한 행동을 취하는 것만으로도 모든 것이 제자리에 들어맞게 될 것입니다. 우주가 여러분의 삶을 어떻게 이끌어가는지 지켜보며 그 흐름에 몸을 맡기세요. 5. 의도와 발현, 현실을 창조하는 힘. 여러분의 생각, 말, 행동은 모두 현실을 창조하는 강력한 도구입니다. 여러분 의도는 우주에 강력한 신호를 보내며 그것은 곧 현실로 나타납니다. 중요한 것은 이 과정에서 의심이나 두려움을 갖지 않고 여러분이 원하는 것이 이미 현실이 된 것처럼 행동하는 것입니다. 우주가 여러분의 의도를 실현할 수 있도록 신뢰를 유지하고 매일 영감을 받은 행동을 취하십시오. 6. 인내, 신성한 타이밍을 믿기. 모든 것이 원하는 만큼 빨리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그럴 때일수록 신성한 타이밍을 믿는 것이 중요합니다. 우주는 여러분이 필요할 때 필요한 것을 정확히 제공할 것입니다. 이 과정에서 인내심을 가지고 현재의 순간에 집중하십시오. 그러면 우주가 모든 것을 완벽한 타이밍에 맞춰 가져다 줄 것입니다. 7. 여정을 신뢰하기. 모든 것은 완벽한 타이밍에 옵니다. 여러분의 여정은 단순한 목표 달성을 넘어 그 과정에서 여러분이 성장하고 진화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우주가 여러분을 이끌어갈 때 모든 경험은 여러분의 영적 성장을 위한 중요한 부분이 됩니다. 여러분이 걸어가는 길이 때로는 험난할 수도 있지만 그 모든 순간이 여러분을 더 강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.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것은 우주가 여러분에게 보내는 강력한 신호입니다. 여러분은 이미 우주의 계획에 맞춰져 있으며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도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. 중요한 것은 이 여정에서 신뢰를 유지하고 우주의 흐름에 자신을 맡기는 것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